사랑하는 가족과 마음이 멀어져 속상한 날이 있으신가요? 법화경의 따뜻한 자비의 말씀으로 가족을 다시 품어보세요. 지금 평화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가족은 삶의 가장 큰 보물이니라. 마음을 열어 자비를 베풀어라. 가족의 상처는 사랑으로 치유되느니라. 화를 내려놓고 귀 기울여라. 이해는 가족을 하나로 묶어주느니라. 인연을 소중히 여기라. 짧은 만남도 사랑으로 빛나느니라. 용서를 마음에 품어라. 화해는 가족의 평화를 낳느니라. 감사로 가족을 바라보라. 작은 배려가 마음을 따뜻게 하느니라. 공감을 실천하여라. 서로의 아픔을 나누는 것이 자비니라. 집착을 버려라. 자유로운 마음은 가족을 더 가깝게 하느니라. 침묵 속에 귀 기울여라. 고요함은 가족의 마음을 이어주느니라. 나눔으로 사랑을 전하라. 작은 배려가 가족을 감싸주느니라. 겸손으로 다가가라. 낮은 마음은 갈등을 녹이느니라. 희망을 심어주어라. 믿음은 가족의 미래를 밝히느니라. 평화를 기원하여라. 기도는 가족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느니라. 진심으로 대하라. 솔직한 마음은 가족을 감동케 하느니라. 관조로 갈등을 바라보라. 멀리서 보면 마음이 평온하느니라. 인내로 기다려라. 시간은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느니라. 작은 기쁨을 나누어라. 미소는 가족의 마음을 따뜻게 하느니라. 배움으로 이해하라. 가족의 마음은 배려로 깊어지느니라. 자유를 허락하여라. 얽매임 없는 사랑은 가족을 키우느니라. 화합을 추구하여라. 하나된 마음은 가족을 강하게 하느니라. 진실로 대화하라. 열린 마음은 가족을 이어주느니라. 작은 행동을 실천하라. 배려는 가족의 사랑을 키우느니라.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가족은 삶의 가장 큰 보물이니라. 오늘 하루 이 영상 반복으로 들으시고 가족에게 평화와 사랑 전하시길 바랍니다.